안녕하세요. 음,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어, 여러분 황반변성 많이 들어보셨죠? 네, 눈에 생기는 음, 좀 시력을 급격하게 떨어뜨리고 실명까지도 이르게 할 수 있는 좀 눈의 입장에서는 가장 무시무시한 질병 중에 하나가 황반변성입니다. 망막의 중심부에 황반이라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변성돼서 그 기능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망막 중앙부에 그 황반에 영향을 미쳐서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신경세포가 부종이 생기거나 시-, 어, 시력이 저하되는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시야가 이 중앙 부분이 안개처럼 이렇게 흐려지거나 왜곡되는 현상, 그러니까 이렇게 격자문이 있으면은 그게 격자가 똑바로 보이지 않고 이렇게 굽어져서 보인다거나 어, 이런 증상을 나타내고 있는 환자분이셨는데 항상 눈에 물이 차서, 어, 눈부심을 호소를 하셨고요. 음, 그런데 특별한 방법이 없다, 병원에서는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좀 암담한 상태였는데 마침 이 환자분이 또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계셔서 이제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류마티스 관절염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느냐 이제 이렇게 문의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황반변성이 진행되고 있는 걸 알고 있었고, 어차피 류마티스 관절염도 염증성 질환이잖아요. 어, 황반변성도 염증, 항염증으로 접근해서 그리고 시신경이나 이걸 보호할 수 있는 또 다른 영양소와 좀 결합을 한다면 훨씬 더 시너지가 있겠다 생각해서 두 가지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건성으로 황반변성이신데 눈에 아무튼 물 차는 것 때문에 가장 힘들어 하셨고요. 어, 삼 개월 정도 관리하시고 이제 충분한 오메가쓰리도 드셨고 또 면역 영양소 함께 같이 드셨어요. 어, 눈부심이 삼 개월 후에 많이 좋아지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병원을 이제 가셨는데 병원에서는 더 이제 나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다. 그러면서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다니시다가 이제 육 개월에 한 번 와도 되겠다. 아, 염증이 많이 가라앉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제가, 저한테 너무 육 개월 있다 오라는데요. 사실은 그 얘기는, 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텀을 길게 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육 개월 동안 또 열심히 잘 관리하시고 육 개월 후에 병원을 가셨어요. 약사님, 어제 안과병원 다녀왔습니다. 황반변성은 잘 유지되고 있다고 하네요. 갈 때마다 마음 졸이며 가는데 또 한시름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한 팔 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 팔 개월 후에 안과 진료를 받으셨더라고요. 조금 어, 텀을 두고 가셨는데, 어, 저도 너무 오랜만에 병원을 가셔서 어떠신지 궁금했는데, 어, 황반변성 잘 별 무리 없이, 네, 그냥 잘 유지하고 있고, 어, 중심성 망막염도, 어, 염증도 잘 관리되고 있어서 주변에 있는 눈 주변에 있는 혈관 상태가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 어, 저한테 전해주셨어요. 음, 결국은 어떤 조직이든 저는 혈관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눈 쪽에 있는 황반변성이든 뭐 망막염증이든 눈을 감싸고 있는 이 혈관의 흐름이 좋지 않으면, 어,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그 중심망막 폐쇄증 환자분도 결국은 실명되는 이유가 혈관이 폐쇄되기 때문에 혈관이 막혀서 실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 상태가 좋지 않으면 시신경이 제대로 역할을 할 수가 없고 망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혈관 관리를 저는 집중적으로 같이 해드렸고요. 거기에 오메가쓰리나 항산화제, 좀 강력한 어, 피크노젠이라는 그런 항산화제를 같이 쓰고 있었고요. 그리고 황반변성에는 뭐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루테인 있죠. 네, 루테인, 지아잔틴 이런 제제를 함께 복용을 하셨어요. 네, 루테인 같은 경우도 제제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조금 좋은 제제, 원료가 좋은 제제, 어떤 공법으로 만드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음, 많이들 뭐 온라인 판매도 많이 하고 홈쇼핑에서도 많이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 좋은 제제를 찾아서 드신다면은 어, 정말 단골 약국 약사님께 좋은 제제 추천 받으셔서 좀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약사님 안녕하세요. 얼마 전부터 왼쪽 눈으로 암슬러 격자 볼 때 약간 볼록 나왔다가 제자리로 가더라고요. 병원 가서 검사하니까 사진상은 아직 괜찮다고 해서 다음 예약도 잡고 왔습니다. 그, 그 암슬러 격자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격자 무늬가 똑바로 이렇게 직각 모양으로 보이지 않고 이렇게 굴곡져서 보이는 증상인데, 어, 조금 굴곡이 보이다가 정상으로 보이다가 이 정도인데 지금 괜찮다고는 하시는 상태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음, 바로 또 병원 예약을 하셨어요. 두 달 정도 됐네요. 두 달 정도 가서 안과 병원을 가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과 병원 가서 오씨티 사진 찍어보니 그 안과에서 쓰는 현미경 사진 찍는 그런 기구인 것 같아요. 오씨티 사진 찍어보니 볼록 튀어나왔던 부분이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일은 잘 없지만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선생님께서 이런 일 잘 없는데 왜 갑자기 좋아졌지 이러셨대요.
음, 황반변성이 아주 없어진 건 아니지만 혈관이, 주변 혈관이 안정된 것 같다고 하시네요. 신기하고 너무 좋아서 황반변성 카페에 글을 올렸더니 어떤 영양제인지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laughs> 약사님 유튜브랑 알려드렸는데 혹시 연락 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어, 어, 마음이 참 항상 오랫동안 제가 관리를 해드리면서 마음이 좀 따뜻하신 분인데 어, 제 홍보까지 해주시느라고 카페에 글을 올리셨다고 하네요. 이렇게 어, 우리가 황반변성이나 뭐 중심성 망막염, 거기에 황반, 황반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망막 중심 폐쇄증, 이런 부분들을 저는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선 혈관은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어, 혈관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 조직을 살릴 수가 없다. 거기에 기저에 포인트를 주고요. 그리고 뭐 루테인이라든가 지아잔틴 이런 것들 같이 쓰거든요. 음, 여기에는 이제 오메가쓰리라든가 항산화제 이런 것들이 충분한, 아주 좀 충분한 용량으로 들어가야 이렇게 좀 어려운 질환들도 어느 정도는 개선이 가능한데, 우리가 적당히 이게 권장량이 있잖아요. 적당한 양으로 드셔서 사실 이렇게 뭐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상태까지는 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안전한 제제를 선택을 해서 좀 고용량 요법이 가능한 제제를 선택을 하거든요. 꾸준히 관리하시다 보면 이분께서 사실은 눈만 좋아지신 게 아니라 류마티스 관절염이 정말로 많이 좋아지셨어요. 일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인데 어, 관절도 좋아지고 혈관 수치, 혈액 수치도 어, 모두 다 많이 건강해지셔서 항상 드시면서 좀 그 경제적으로는 부담이 되지만 이렇게 건강해져서 너무 좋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음, 저도 오늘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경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